기대해줘.
반딧불이 타이포 가동.
아름다운 시절은 끝이 작별할 시간이야.
분위기 충분히 합동 공연 시작.
생명은 잘 마음껏 즐기라고. 친구들.
모두 경계하도록.
또 맞고 싶나?
제대로 서.
소탕 시작.
이건
처음 액션 집행.
신경 쓰지 마.
진정. 아니,
프로토콜 통과. 초토화 작전 집행.
아예 다 아름다운 시절은 끝이 있는 법. 작별할 시간이야.
분위기 충분히 합동 공연 시작.
아름다운 시절 작별할 시간이야.
충분히 합동 공연 시작.
좀 쉬. 생명은 마음껏 즐기라고. 마음껏 즐기라고. 친구들.
제대로 서. 사냥감이 걸렸네.
기포.
바꾼다. 좀 가까이 와봐. 한 모금 해.
고마워. 넌 좋은 사람이야.
섬멸 대비.
괜히 신경 쓰지 마.
진정.
전장에 합류한다.
반딧불이는 생명 모든 게 불타버릴 때까지.
모든 게
바다를 불태우리.
액션 1 집행.
아니,
프로토콜 통과. 초토화 작전 집행.
아름다운 시절은 끝이 있는 법. 작별할 시간이야.
분위기가 충분히 달아올라 합동 공연 시작!
생명은 잘 빚은 술처 마음껏 즐기라고.
친구들!
고마워. 넌 좋은
액션 2 집행.
살기 위해
스텝을 맞춰! 등 공연!
섬멸 대피.
또 맞고 싶나?
분위기가 충분히 합동 공연 시작!
난 나를 위해 바다를 불태우리.
기어 2 점화.
꿈 이루어진다고!
반딧불이는 모든 게 불타버릴 때까지. 이건 단순한 전투가 아니야. 살기 위해 싸운다.
액션 2 집행.
한 모금 해.
고마워.
생명은 잘 마음껏 즐기라고.
친구들!
소탕 시작. 목표 고정 즉시 전환.
생명은 잘 마음껏 즐기라고.
친구들!
좀 가까이 와봐.
반딧불이 탄 바다를 불태우리. 살기 위해 싸운다.
액션 1 집행.
반딧불이는 모든 게 불타버릴 때까지.
프로토콜 통과. 초토화 작전 집행.
이건 단순한 바다를 불태우리.